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고 제비를 뽑아 열두째 달 곧 아달월을 얻은지라. 하만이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 왕이 옳게 여기시거든 조서를 내려 그들을 진멸하소서. 내가 은 일만 달란트를 왕의 일을 맡은 자의 손에 맡겨 왕의 금고에 드리리이다 하니, 왕이 반지를 손에서 빼어 유다인의 대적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에게 주며 이르되 그 은을 내게 주고 그 백성도 그리하노니 너희 소견에 좋을 대로 행하라 하더라. 첫째 달 십삼 일에 왕의 서기관이 소집되어 하만의 명령을 따라 왕의 대신과 각 지방의 관리와 각 민족의 관원에게 아하수에로 왕의 이름으로 조서를 쓰되 곧 각 지방의 문자와 각 민족의 언어로 쓰고 왕의 반지로 인치니라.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이 명령을 각 지방에 전하기 위하여 조서의 초본을 모든 민족에게 선포하여 그날을 위하여 준비하게 하라 하였더라. 함께 읽습니다. 역졸이 왕의 명령을 받들어 급히 나가매 조서가 도성 수산에도 반포되니 왕은 하만과 함께 앉아 마시되 수산성은 어지럽더라. 아멘. 아하수에로 왕의 신임을 등에 업은 하만은 의기양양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삼 장 일 절에 보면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렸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얻게 된 지위를 가지고 대궐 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왕 빼고는 모두가 이 하만이 나타나면 머리를 숙이는 정도가 아니라 무릎을 꿇고 엎드려 절을 하는 지경이었습니다. 심지어 본문에 보면 이것이 왕의 명령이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이 이런 자리에 오르는 방식은 뻔할 겁니다. 아마 뇌물과 정치적 수, 비열한 방법들을 통하여서 그런 자리에 올랐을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모르드개는 하만이 지나가도 그를 보면서 고개를 숙이거나 꿇어 엎드려 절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일 텐데, 첫 번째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기 때문에 사람에게 절하지, 엎드려 꿇어 엎드려 절하지 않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근데 좀 더 실제적인 정확한 이유는 모르드개 입장에서 그 대상이 하만이라는 아각 사람이었기 때문에 절하지 않았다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삼 장 사 절을 보시면 날마다 권하되, 이게 절하라고 권하는 거죠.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러니까 내가 유다인이기 때문에 난 못한다 이 말이거든요. 근데 유다인으로서 못한다. 근데 이 말이 어, 인간 어느 누구에게도 나는 우상숭배로 보이는 절을 하지 않겠다. 정말 모르드개가 우상숭배로 절하는 것과 높은 사람에게 예의를 갖춰서 절하는 것을 구별하지 못할 정도의 사람이었을까? 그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무릎을 꿇거나 절하지 않은 건 종교적인 문제 때문에 절하지 않았다라고 보기보다는 민족적 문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적 문제인데요. 우리 이미 에스더 새벽 묵상에서 나왔듯이 하만은 아각 사람으로 그 기원이 사울과 아말렉 아각 사람과의 전쟁까지 올라가죠. 그러니까 지금 이 에스더서 배경에서는 육백 년 정도가 올라가야 됩니다. 근데 사실은 더 나아가 출애굽 시대까지 올라가야죠. 이스라엘과 아말렉 사람까지의 전쟁으로 올라가야 합니다. 그 이스라엘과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나왔던 유명한 문구 하나가 여호와 니시였죠. 그 아래에서는 여호수아가 전쟁을 하고 있고, 저 산 위에서는 모세가 손을 올리면 전쟁을 이기고 손을 내리면 전쟁에서 밀리고, 그래서 아론과 훌이 모세의 손을 하루 종일 받들어 있어서 받쳐 있어서 이겼던 전쟁, 그게 바로 이 아말렉과의 전쟁, 아각 사람과의 전쟁이죠. 그래서 이 전쟁에서 이긴 후 출애굽기에 하나님이 하셨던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게 하라. 이렇게 한 다음에 내가 하나님 편에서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그러니까 지금 아말렉의 원수는 이스라엘이면서도 동시에 누구냐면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아말렉 사이는 무려 천 년 시간 동안의 원수 관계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베냐민 지파인 사울 왕이 아말렉의 아각을 비롯해 이 아말렉 족속을 다 진멸해야 했지만 자기 눈에 좋은 것은 남기고 살리는 이 불순종의 죄를 져서 하나님께 폐위를 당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말렉과의 전쟁을 베냐민 지파 사람이 끝내지 않은 것이죠. 자, 그런데 그때로부터 육백 년이 지나 이 에스더서에서, 그러니까 포로로 잡혀온 땅, 이 바벨론을 거쳐 이제 바사 페르시아에서 다시 아말렉 족속인 아각 사람 하만과 베냐민 지파 사람 이제 사울이 아닌 모르드개가 둘이 만난 겁니다. 이 두 민족 간의 갈등 그리고 원수적 관계를요, 모르드개 유다 사람인 모르드개만 알고 있던 게 아닙니다. 하만도 니네 민족과 우리 민족이 원수라는 걸 잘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앞절인 삼, 오 절과 육 절 한번 보십시오. 예, 하만에게 보고를 하는 내용이 있어요. 어떤 자가 당신 하만에게 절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만 입장에서는 화가 나는 거죠. 아니, 어떤 놈이 나한테 절 안 하는 거야? 라고 분노를 했는데 매우. 근데 그 자의 민족이 유다인임을 알리자 하만은 분노하는 수준을 넘어버립니다. 민족 전체를 죽이겠다고 하죠. 자, 육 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아멘. 그러니까 모르드개도 이 아각 사람 민족을 싫어했지만요, 하만도 아각 사람으로서 유다인을 보면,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보면 이렇게 민족을 듣자마자 저 한 놈이 아니라 전체를 다 죽여야겠구나, 죽이고 싶어 어쩔 줄 몰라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이 사실을 알게 된 하만이 어떻게 할까요? 하만은 굉장히 악랄하고 계략적이고 치밀한 자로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모르드개 하나 죽이는 거라면 자객을 시켜서 처리하면 끝일 텐데, 하만은 모르드개 민족 전체를 페르시아 제국 내에서 완전히 진멸, 박멸하려고 했기 때문에, 자, 이른바 이걸 민족 청소라고 하죠. 왕이 갖고 있는 공권력을 이용하기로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왕 아하수에로한테 뭐라고 말하냐면, 어느 민족이 어떤 잘못을 했는지 정확히 말하지 않으면서 왕에게 허락받으려고 접근합니다. 자, 왕은 그 얘기를 들으면서도요, 야, 그 민족이 도대체 어느 민족이냐? 그들의 법률이 내 나라의 법과 다르다면 뭐가 다르고 그 다른 것 때문에 실제적인 문제는 뭐냐? 이런 걸 하나도 묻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만을 완전히 신뢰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여러분, 이 아하수에로 왕이 처음 등장할 때부터 왕후 와스디를 폐할 때 신하들의 말만 곧이곧대로 듣고 결국 폐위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신의 주도 주권은 별로 없고요. 무능력하게 끌려다니는 존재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하만의 말을 제대로 따져보지도 않고 그냥 자기의 모든 권한이 담겨있는 손가락에 인장, 도장, 반지를 하만에게 넘겨버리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하만은요, 혹 한 민족이 청소되고 사라지면 이 왕 입장에서 제국에서 거두어들이는 곡물, 세금, 또 그들이 받다 바치는 이 생산성 이런 거에 문제가 생길 것을 대비해서요, 하만은 자기 사비를 털어서 왕에게 은 일만 달란트를 따로 바치겠다라고 합니다. 이 은 일만 달란트가 은으로 삼백 톤이 넘잖아요. 삼백삼십삼 톤. 그러니까 학자들은 이 금액이 당시 페르시아 제국의 전체에서 나오는 곡물의 일 년치 값이다, 혹은 삼분의 이 값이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양을 갖다 바칩니다. 그러니까 하만은 왕에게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왕에게는요, 손해 가는 일 없이 제가 이 민족 하나를 잘 청소해 드리겠습니다. 게다가 이 과정에서 하만이 굉장히 교만한 자로 등장합니다. 그것은 정작 왕에게 부탁할 때 왕이 그 민족을 제거하도록 허락이 떨어지기도 전에, 떨어지기도 전에 칠 절에 보시면 먼저 사람들과 함께 유다 민족을 제거하는 날짜 뽑기를 먼저 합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허락을 받은 다음에 그럼 날짜를 뽑아볼까? 이래야 되는데요. 칠 절 아하수에로 왕 제십이 년 첫째 달 곧 니산월에 무리가 하만 앞에서 날과 달에 대하여 부르, 히브리어로 부르가 곧 제비를 뽑아 열두째 달 곧 아달월을 얻는지라. 참 이 순서가 거꾸로 뭐 본인이 결정해놓고 왕을 설득하기 시작하는 거죠. 자, 근데 날짜가 유다의 달력으로는 아달월입니다. 근데 이게 아하수에로가 통치한 연도로 따지면 열둘째 달이다, 십이월이다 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제비를 뽑고 있는 현재는 첫째 달인 일월, 니산월, 니산월은 유대 달력이고요. 근데 실제 유다 민족을 도륙하고 없애는 달은, 뽑힌 달은 십이월 아달월입니다. 자, 그럼 일월에 뽑았는데 십이월이 되니까 얼마간의 기간이 남냐면 십일 개월이 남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에 온 제국에 이 한날 한시에 유다인을 제거하고 그들의 재산을 몰수하라라는 왕의 조서를 백이십칠 개 도에 전달하기에 충분한 시간이 확보되었습니다.
이제 하만은 신이 났습니다. 이 백이십칠 개도 지역에 인도에서부터 구스 아프리카까지 페르시아 전 지역의 모든 나라 언어로 조서를 만들어서 보냅니다. 이를 변개할 수 없는 왕의 인장 도장 반지도 딱 찍어놨습니다. 그리고 내용이 잔인하죠. 십삼 절. 이에 그 조서를 역졸에게 맡겨 왕의 각 지방에 보내니 열두째 달 곧 아달월 십삼 일 하루 동안에 모든 유다인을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또 그 재산을 탈취하라 하였고. 야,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어린아이, 어른, 노인, 네, 표현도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하고. 그러고 나서 재산은 니네들이 빼앗아서 가지면 된다. 잔인하고 사악하기 그지없죠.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될까요? 왕의 모든 신임을 다 얻었고 왕의 인장 반지도 받았고 죽이라고 허락도 받았고 지 맘대로 맘, 날짜를 정해놓고 제비 뽑아서 왕이 행여나 반대할 재정적 문제도 사비를 털어서 없도록 단도리 해놨습니다. 아무 힘도 능도 없는 유다인들은 어떻게 될까요? 모르드개와 에스더를 비롯해 이 포로로 끌려간 유다인들은 외국 땅에서 결국 다 죽게 되는 걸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는 그냥 읽지만요, 이 에스더서를 유다인들, 그러니까 이스라엘 히브리인들이 이거를 듣고 읽을 때는 굉장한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들으면서도 알 수 없는 기대감과 흥분 속에서 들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첫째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전쟁이 단순히 인간 대 인간의 전쟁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냥 기분 나쁘고 빈정상해서 저놈 죽이자 이렇게 시작된 게 아닙니다. 무려 육백 년에서 천 년의 역사를 가진 누구와 누구와의 전쟁이냐면 하나님 여호와와 아말렉 족속과의 전쟁입니다. 이 두 인간 당사자들이 또 이제 사람으로 따지면 저항하고 흥분하는 이 대목과 지점이 어디였냐면 민족이었다는 거죠. 그 민족 간의 전쟁의 맥락은 하나님이 명하신 전쟁이었고요. 그리고 그들 간의 첫 번째 전쟁은 여호와 니시로 끝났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실을 잘 알고 있는 유다인들로서 이 상황을 보면서 과연 두렵기만 했을까요? 아닐 겁니다. 이 전쟁과 대결에 무슨 일이 있겠구나. 또한 결정적인 것은 이들을 죽이기로, 죽이기로 하만이 제비 뽑아 얻은 날, 나쁜 놈인 하만이 제비 뽑아 얻은 날이 언제라 그랬어요? 아달월 첫째 달 십삼 일, 일월 십삼 일 제비를 뽑았는데 십일 개월이 지난 십이월 십삼 일, 그게 아달월 십삼 일이죠. 유다인을 한날 한시에 죽이겠다고 작정해서 제비 뽑은 날이 바로 그 다음 날이 유월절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달월 십사일이 유월절입니다. 여러분, 역사적으로 출애굽할 때 유월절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한날 한시에 유월절 밤에 이스라엘 장자들이 모두 죽임을 당한 게 아니라 이집트 사람들의 장자들이 모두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같은 큰 구원의 날을 기념하는 날 바로 하루 전에 과연 하나님께서 제비 뽑아 얻은 이 제비는 하나님과 신에게 속해 있는 날인데 과연 그날에 하나님이 그들을 다 죽도록 내버려 두실까요? 우리가 이미 결론을 알고 있듯이 포로되어 끌려와 갖은 고생하며 살던 유다인들에게 하만이 제비 뽑아 얻은 유다인들 죽이는 날에 하만이 장대에 달리죠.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역대급 유월절 구원의 날이 되어버립니다. 그러니까 포로된 땅에서 반복되어 나타나는 여호와의 큰 구원의 역사가 이 에스더서의 내용이라는 겁니다. 성경의 메시지, 우리가 포로되어 끌려와 살고 있지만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여전히 우리와 이 땅에서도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아말렉과의 전쟁을 포로된 땅에서 여호와께서 역전시킴으로 최종 승리하셨고 여호와 니시의 완성을 이루셨다는 것이 에스더서의 내용이죠. 베냐민 지파 사울이 실패한 이 전쟁, 후손인 베냐민 지파 모르드개를 통해 완성, 완결시키셨다는 겁니다. 이미 들어서 아시지만 이 에스더서에서는 한 번도 하나님 여호와 등등의 용어들이 등장하지 않죠. 에스더서의 저자가 의도한 것이고 사실은 성령께서 의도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 포로로 끌려와 아무 주권도 권한도 없는 세상에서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이 여전히 역사의 주관자시고 온 유다인들의 하나님이셨던 것처럼 오늘날 이 에스더서를 읽고 묵상하는 이 그리스도인들에게도요, 죄악 세상, 사탄 마귀가 횡행하는 세상에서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왕이 되시고 그분이 뽑으신 그날, 정하신 그날, 재림의 날에 우리 모두가 완전한 여호와 니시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 그것을 말씀해 주는 것이 이 성경의 메시지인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세상 속에서도 보이지 않게 일하고 계시며 자기 백성들 돌보시는 하나님 신앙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를 영원히 송축해. 항상 주 의지하리. 두려움 속에서 날 건지사 반석 위에 날 세우셨네. 요동하지 않고 주를 고백하리. 나의 방패 힘과 내 기업 구원자 피난처 강한 성루 언제나 나의 도움 되시네. 내가 사모할 자 오직 주 주와 같은 분 없으리. 내 기쁨 되시는 주를 고백하리. 나의 방패 힘과 내 기업 구원자 피난처 강한 성루 언제나 나의 큰 나의 방패 힘과 내 기업 구원자 피난처 강한 성루 나라의 도움 되시네.